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부산광역시의회 기획재경위원장 김광명입니다. 부산 글로벌 도시 조성 전문가 초청 세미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오늘 그리고 또 세미나를 준비해 주신 또 우리 이준성 행정부시장님을 비롯한 우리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수도권 과밀과 집중으로 직면한 우리 국가 성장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수도권에 대항할 수 있는 우리 남부권의 새로운 성장 거점으로서의 부산의 재도약이 절실한 실정입니다. 이런 의미에서 우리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은 남부권 지역경제 활성화와 대한민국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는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절체절명의 현실입니다. 그래서 글로벌 허브 도시는 우리 경제산업 분야에서 국제적 수준의 도시 경쟁력을 확보하고, 그리고 교육이라든지 생활, 환경 등 분야에서는 국제화 기반이 고루 갖추어진 세계 경제의 중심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국제도시입니다. 우리가 부산을 싱가포르나 상하이에 버금가는 국제적인 자유도시로 만들기 위한 획기적인 규제 완화와 특례 부여를 통해서 실질적인 국가 균형 발전은 물론이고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의 발전을 견인할 수 있습니다. 부산이 사람과 기업 그리고 자본이 몰려드는 국제적인 허브 도시로 성장하는 데 크나큰 버팀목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부산시 의회 차원에서도 최선의 노력과 그리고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대외 귀빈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우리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조성에 대해 우리 모두 부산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더 관심을 기울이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